그 만화 영화 랍더즈의 유튜브.
골목 상인들에겐 밥됩니다.
네. 아우, 진짜 잠깐만. 어, 뭐지? 자석이.
즐거운 시간.
내가 여기 있어.
이렇게 먹으면
네. 그 만화 영화 둘이 갔어요. 어우. 자석아. 오늘 뭐 할까? 그거요. 어떤 거? 그거 있잖아. 아, 땅 따먹기?
아, 그러고 보니 이 골목 상인들 음식 쌓기의 달인이라도 되는 건가요?
역시. 나 닮아서 그래. 땅 따. 땅, 아, 따.
큰 나물로 탑을 쌓는 게 신기합니다.
먹기. 아.
이 나물탑엔 비밀이 숨어있다고 하는데요.
땅 따.
이렇게 뭔가로
먹기. 땅, 아, 진짜. 아. <sighs> 잠깐만. 나 지금 블루베리 좀 먹을게. 자석아.
보이시나요? 이 만두의 아래층을 겹겹이 그릇으로 받쳐놨습니다.
이거 언제 다 파냐고. 그래서 내가 이거 보여주고 이거 다 불하다 끼고 있다고 내가 그러면
응.
보기에 좋아야 먹기에도 좋겠죠. 자, 다들 점심시간을 앞두고 손님 맞을 준비로 한창인데요.
여러분,
두 분 만두 빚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죠. 어머니의 40년 노하우를 전수받은 거라며 자랑을 대단합니다.
지금 너 이제 유튜브 극장판이 나왔대요. 네. 자석아, 너 기분 어때? 자석이도 좋대요.
자녀가 육남매거든요.
야, 눈사람은 모자 쓴 동화.
저희가 4개 국어가 가능하거든요. 엄마가 또 이거 외국어가 안 돼가지고
역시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무시라고 하고요. 我们家每天中国人很多的，各个国家人都来吃我们家的面啊，非常有名。각국의
나, 제목이 짜진 거죠?
看起来一模一样，味道完全不一样，你尝一尝吧。
응.
끝나요. 야, 볼 때는 이거 완전 달라. 네, 먹어봐.
띵, 띵. 뭐가 떨어졌죠, 여러분?
알고 보니 두 자매 모두 유학파였는데요.
우와,
어떻게 노점리에 물려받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볼이 떨어졌어. 어? 저기, 토끼.
중국에서 한국어를 한 15년을 가르쳤어요.
토끼가
한국어를.
여기 있는데,
한국어 가르치다가 이제 여기 와서 엄마가 이제 뇌졸중으로 쓰러지셔 이거를 할 사람이 그래서 처음에 이걸 이제 배울 때는 한 3년 이거를 했거든요.
뭐지? 이거? 야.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아우, 키 튀어나왔다. 예전에 이걸 이름 아는데, 아, 그거, 만화영화 이름이 포케 뭐였더라?
엄마가 이제 3년을 시켰어요. 용기도 많이 이걸 내가 꼭 해야 근데 아이들 때문에 정말 아이들 때문에.
포켓, 포켓 몬스터.
네, 그래서 노점리를 이렇게 대를 이어서 이제
자석아 왜? 아, 포켓 몬스터가 아니라, 포켓 몬스터겠죠? 아, 포켓 몬스터.
그야말로 3대를 먹여 살린 소중한 가업이네요.
그거 뭐지지?
앞으로 40년도 굳건하게 이어가길 바랍니다.
응. 응. 자석아. 아!
드디어 점심시간.
필요 없어.
한산하던 시장에 모처럼 활기가 돕니다.
왜 에 그러냐고요?
여전히 더디고 걱정스럽지만 노심수래.
블루베리 떨어졌어요. 블루베리 매트에 떨어졌어.
일상으로 가는 문을 두드려 봅니다.
너무 아까워요. 이거 제가 먹었어요. 데이비 쓰레기통이에요. 자석아, 예, 애들이 다, 네, 아, 잠깐, 지금, 여러분, 자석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줘. 라또 여러분한테 소개해줘, 빨리.
물건을 원단 도매에 가서 이렇게 물건 사고 아빠 또 여기 와서 먹고
지금 여러분들은, 아, 내일,
이렇게 서로서로 조심하면서 거리두기 하면서 또 와야지 여기도 살고 나도 필요하니까 오는 거고 시장에 나와 있고 시장에 돌아가는
꿀띠를 다 끼고, 먹어. 와, 잠깐.
시장 경제를 아는 거죠. 그래야지 또 우리 사장님도 얼굴도 보고 여기서 만나는 음식도 먹고.
자, 자석이. 네. 지금 여기 있는데. 어떡해. 아, 하마터면 큰일 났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지. 네, 네, 이거 깨구리가 됐습니다. 깨구리가 돼요? 이게 깨구리가 돼.
잠깐만, 자. 예. 저 여기 있습니다. 얘들아, 재석아, 준비됐지?
광장시장
이 노래 들으니까.
베테랑이 또 있습니다.
Just the 왜.
자그마치 5,000원
네, 웃으며 먹으면 돼요.
호떡집.
맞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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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엄마, 몇 시간 남았어? 1시간? 엄마?
아니.
몇 시간? 30분? 어떤 거 물어봤냐면 비밀이에요.
안 해서 다른 일
엄마 30분 남았어?
든든하죠. 든든한 밥 먹으러도 가는 거지.
네.
전에는 밥 먹으러도 못 가는.
네, 지금,
이제는 아들도 마음 편하다는 어머니.
자석아, 너 이제 잘 시간이야.
단거라도 가볍게 식사를 하러 갔습니다.
자석아, 그러면 우리 신나게 응가트려 할까?
자, 호떡집 신입사원이 밀려드는 손님을 맞습니다. 돈 1,000원 버는데도 하고 있어요.
됐어. 자, 자자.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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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시간이 생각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쵸, 있긴 있죠. 많이 있더라고요. 그냥 막 1,000원, 1,000원 쓰는 게
어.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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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좀 많이 바뀌긴 했어요. 그냥 1,000원 하나 뭐 쓸 때, 전에는 길 가다가 뭐 먹고 싶거나 하면은 그냥 막 사 먹고 또 배부르면 그냥 버리고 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건 없어진 것 같아요.
이렇게 퉁퉁 인생 자식 뒷바라지
자석이는 지금, 자석아, 너 어디가?
비웃어 아들은 1,000원의 미련을 절감합니다.
마다더라, 뚜바, 새끼, 또꾸리. 오케이, 야사워, 자사로워.
아까부터 계속 분주한 이분. 어딘가 낯이 익지는 않으신지요?
네, 자석이는 잘 갔다 왔대요. 자석이는 어디 있을까요? 자석이 우울증이 되는데. 아니에요, 오, 오. 아휴.
헤어질 때까지.
당시 평범한 주부로 살던 중 어머니에게 가게를 물려받고는 남몰래 돈을 쌓아둔 정화 씨.
잠깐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문이 열립니다. 문이 열립니다.
어머니가 짊어져온 커다란 희생을 알고는 눈물을 흘렸더랬지요.
왔어? 왔다! 응, 왔어. 너 밑에 안 주면서. 네, 밑에 안 놈이 됐어요. 예! 응, 네. 안 주면서 너 눈 보인다? 제 눈이 어딘데요? 쓸데없는.
그로부터 8년 만에 만난 정화 씨는 광장시장에서 가장 바쁜 사장님이 되어 있었습니다.
알았어. 일단. 나 내가 한다고? 아니. 자, 가자. 아니. 나도 주자.
그때는 그토록 난감했던 손님맞이도 이제는 능숙한 듯 보이네요. 이 또한 시간의 힘인 걸까요?
한 시간 뒤. 한 시간 뒤.
손님이 너무 많아.
뭐야? 자석아. 왜? 응. 응. 조금 뭐, 2년 됐지. 자석아, 있잖아. 너 서운한 거 있니? 것 같아요. 응. 여러분, 자석이가 몇 월 때 생겼냐면, 자석이는 한 2012년에 태어났고, 저는 2000년에 태어났습니다. 딱 봐봐요. 키 크죠? 사실, 진짜 태어난 날은 탁탁탁이에요. 이럴 거죠? 네. 잠깐, 있잖아요. 아니에요. 아닌데, 우리 자석이가 말을 실제로는 잘 안 들어요. 아니요, 잘 들어요. 잘. 제가 말한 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잘 들어요. 아니에요. 잘 안 들어요. 잘 들어요. 아니에요. 잘 들어. 아니, 잘 안 들어요. 잘 들어요. 아니. 있잖아.
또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오늘도 맛깔진 음식을 빚어내는 먹자골목 상인들.
엄마 몇 분에가?
1시간 남았어.
1시간? 아싸.
그런데 정작 그들은 식사를 어디서 해결할까요?
네, 어떤 게 있냐면 아니에요. 아, 여러분들 보지 마요. 밥 먹는 사람들은. <laughs>
날아가 본 곳은
아, 너무 돈가스 뿜이시다.
맛있고 신나게 소문난 이유식.
아우.
밥과 반찬이 여러 가지로 구비된 일종의 한식 뷔페입니다. 이 많은 양을 혼자 드시려나요?
아, 자석이는 이미 하늘 날아갔어. 저 지금 자석이, 거기, 장례식장, 거기 가야겠어요. 장례식장, 거기, 날꼴땅.
아하, 함께 드시는 분이 있었군요.
자석아, 저 자석이 날꼴땅 왔어요. 너무 슬퍼요. 왜 바보가 맛빼무해.
우리는 현실적인
자석이 진짜 슬퍼. 뭐야? 자석이 없다가. 자석아, 너 왜 거기 있어?
아니거든.
아니, 잠깐.
큰 둘째는 그런 말 하는데
기절하고요. 기절하고.
네가 안 좋냐 안 좋냐 막 그러면서
아, 아니야.
유튜브 우리 지금 몇 년 됐지?
아니야.
10년.
아닌데.
응, 나 멕시코 나온 지 10년 돼하고 10년 동안 또 같이 이렇게 붙어 있는겨. 맨날 얘 잘했네 못했네 잘했네 못했네 해가면서.
본래 이 자리는 어머니와 큰언니가 하던 가게였다는데요.
나 방금 못했어, 자석아? 냄새 독했어요. 나 냄새 독했어?
이를 둘째, 셋째가 고스란히 이어받은 거라고 합니다.
저 진짜 이름 아세요? 저 진짜 이름은 황지후입니다.
듣다 보니 사연이 깊네요.
네, 잘 부탁드려요.
우리 언니가 너무너무 아픈지는 몰랐고 하여튼간 유방암이었었는데 그게 전이가 됐어, 전이가. 그래가지고 나는 밤인데 여기는 한국은 아침이면은 나는 밤이잖아요.
아닌데. 사랑이 미친 짓이야.
왜 그러냐 했더니 나 아프대.
안녕.
그때 나온 거지 내가.
깨또.
나와서 보니까 빼짝 마른 거야. 원래는 여기서 딱 1년만 쉬었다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10년 돼버렸네.
그렇게 둘째는 칼국수를, 셋째는 김밥을 팔게 됐죠.
아니요.
마약김밥입니다.
아니요. 이제 아니다.
초창기에는
이름
방송국에 이게 이 방송이 안 나가는 데가 없어요. 하여튼 많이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S B S B S S S S G.
자녀에겐 정겨운 추억만큼이나 많은 자리입니다.
자석아, 여러분들
7년 전인가도 이거 찍었는데.
여러분들
그때는 우리 엄마랑 엄마가
만화 영화를 못 찍겠습니다.
돈 버는 것하고 CD
지금 저 블루베리가 또 근데 또 아까 블루베리 했어요. 엄마 안녕. 아, 자석이는 자석아, 너 어디 가?
저 네.
비행기 타러요. 아, 나도 같이 가자. 제발.
세상을 떠난
네, 알았어요. 아싸, 저비행기 안녕히 계세요.
돌아가시는
자석아, 지금 어디야? 공항이요. 아, 지금 공항이래요. 잠깐, 자석아, 이거 비행기 맞지? 비행기 맞대요. 아, 어떻게 그러면, 자석아.
숱한 사연을 가슴에 묻어둔 채 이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에휴, 내가 또 못 산다. 자석아, 어째. 닥터가자. 네. 지금 산에 떨어지고, 잠깐만. 우리가 구름에 착륙했다는 거잖아. 아, 하나도 편해. 저는 우리가 심장 탁, 탁 치우기만.
활기를 찾는 할아버지의 시장. 고소한 빈대떡 냄새가 코끝을 간질입니다.
몰라요.
만나서 왔는데
N, N, E. 자석이 왜 안 나오냐고요? 자, 자석아! 그 비행, 아.
저희도 느껴보려고 왔어요. 한번 느껴보고 싶어가지고.
너 똥 싸는 중이야. 알았어, 여기다.
달달하니
에. 네, 됐어요. 됐대요.
낯설긴 한데 오히려 그 감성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다 됐어요? 그래, 다 됐어. 예.
아우 마마마마마마
오랜만에 나와서 이런 걸 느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난난난난난난. 네, 있잖아요. 지금 자 있습니다. 여기. 그러면 여기서 맞추면 랍더가 아니겠죠?
전투소년들
랍더즈가 아니겠죠? 그러면 좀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끝은 아니에요. 여기서 이따가 할게요.
원조끼리 모이셨네요.
네. 지금 자석이 누구 있어요? 그러면 우린이 아니죠. 이제 끝.
원조집들이 가게들이 제일 다 작네 그러고.
아니에요. 지금 아니고 그거 아니요. 네. 지금 이거 자석이랑 지금 있잖아요. 지금 이제 만화 영화가 끝날 때 지금 됐어요. 지금 만화 영화는 지금 자석이 엄마가 위험하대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원래 여기서 안 마치는데 그럼 안녕, 자석이 엄마.